판사님, 여기입니다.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네네. 아,
또 오늘의 안건은요, 한국에서 만나는 태국의 맛 어떨까요? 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주시죠.
그래요. 봅시다.
들어가 보시죠.
네.
자, 그러면 증거물 후다닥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거 나와주세요. 나왔습니다. 와.
네, 양지 쌀국수,
양지 쌀국수고요. 에그 팟타이입니다.
에그 팟타이 나왔습니다.
어우. 자, 보시면요.
네.
이 안쪽에 육수가요, 끝내주는 게요. 육수가 양지 그리고 허브 열 가지 이상의 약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숙주가요. 어. 이 익힘의 정도를 아주 알맞게 딱 요리하셨습니다.
이 면에다가 어떻게 뭐 린스를 먹이나요?
아니요, 저
트리트먼트? 뭐 그런 뭐 노하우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부들부들해요?
베트남에서 직접 그 수입한 생면을 그 매일 그 정해진 그 레시피대로 맞게 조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매일매일.
예.
아, 고추장, 쌈장, 게장.
네? 해장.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뭡니까? 해장!
<laughs> 맞아요. 해장이 됩니다.
아, 해장된다.
맞아요. 쑥 내려가죠.
와.
땀 팍 쑥.
야, 해장계의 반장님입니다.
짠. 와.
야, 이쁘다.
<laughs>
얘는 그냥 You look so very beautiful.
Very beautiful.
와.
새우도 함께 얹어서.
음.
오. 음! 와. 이 새우가요, 불맛이요. 바로 나요. 이 팟타이가 진짜 새콤달콤합니다.
이북식 군만두 먹는 그런 느낌.
오, 네네네네.
음.
맞아요.
야, 이 만두 느낌이네. 겉면이 네. 쉽게 얘기해서 이제 만두 소 같은 거지.
남성분들은 그냥 왠지 쌀국수를 많이 드실 것 같고, 여성분들은 요 팟타이를 많이 선호하실 것 같아서 딱 하나하나 시켜서 같이 나눠 드시면 그게 진짜 최고의 궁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양지.
와. 자, 이게 바로 짜조고요. 푸팟퐁커리입니다.
아, 그래요?
푸팟퐁커리 자랑을 조금 하자면요.
네.
이 위쪽에 보시면 커리 향이 아주 가득가득 담았습니다.
어허.
그리고 게살을 푹 끓여내기 때문에 게살이 푸들푸들해요.
어.
자, 음. 입안에 들어오면서 일단 사르륵 한번 녹고요.
네.
그리고 카레의 향이요.
네네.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Soft crab에 요 커리가 잘 묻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음. 예, 예.
이 soft crab이요. 진짜 말 그대로 soft crab이 맞네요. 푸- 부들부들해요.
아, 이게 푸팟퐁커리계의 간장게장이네.
<laughs>
이야, 그러니까는 간장게장에다가 우리가 밥 비벼 먹잖아.
네. 그쵸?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야. 자, 요쯤 해가지고, 음.
짜조 가시죠.
어?
너무 바삭바삭하고요.
네.
안에 딱 넣었을 때 고기가 진짜 많아요, 안에.
음.
다진 고기가 꽉꽉 차 있습니다.
와. 너미 스리랑카 사모토이토 아킹토와 아노 따이따이몽.
딸딸모.
아우, 기분이 좋아. 콧노래가 나오잖아. 예. 와, 진짜 맛있는데? 본 판사는 판결합니다. 정성 담은 메뉴 구성과 깊은 열 가지의 맛, 쌀국수는 물론 재료 하나하나의 신선함이 살아있는 맛, 태국 정통 맛으로, 베트남의 정통 맛으로 인정을 합니다.
Vì sao anh vẫn hăng say với cái đôi găng tay?